북한에서는 설날을 어떻게 지내나요? 자세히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북한의 설은 북한의 설은 음력설이 아니라 양력설인데 새해 맞이는 꽃다발을 마련하여 새벽부터 김일성 동상이나 석고상을 찾아 충성을 맹세하는 것으로 시작된다. 동상 참배를 마친 주민들은 집에 와서 옷차림을 단정히 하고 김일성 김정일 초상화 앞에 앉아서 충성을 다짐하면서 큰절을 하고 난 다음 설 음식으로 차린 것으로 먹는다. 설날에 떡국 먹는 풍습은 식량난으로 오래전부터 없어졌으며 웃어른을 찾아 세배하는 풍습도 없어 진지 오래다. 참고사항 통일 통일 십팔 에이치티엠 북한에서는 설 명절이 사회주의 생활 양식과 어긋난다고 배격하여 오다 천구백팔십구 년 들어 민족 고유의 음력설을 부활시켰습니다. 북한은 설날 당일을 쉬는 대신 그 주간의 일요일에 보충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력설에는 의무적으로 김일성 주석 동상을 찾게 하지만 음력설에는 주민들의 뜻에 맡긴다고 탈북자들은 말합니다. 설날에는 우선 집안의 웃어른들께 세배를 드리고 친척, 이웃, 친구 등을 찾아다니면서 건강과 행복을 축원하는 설 인사를 교환하고 자녀들과 친척들은 집안에 제일 웃어른이 있는 집에 모두 모여 설음식을 먹고 장기와 윷놀이 등 여러가지 민속놀이를 즐기며 그들 나름의 고유 명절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 방송에서는 음력설 별식으로 떡국, 만두국, 설기떡, 찰떡, 절편, 사탕, 과자, 수정과, 식혜, 고깃국, 강정 등이 인기 있는 음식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